Wiredriver 동영상 다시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와이어 드라이버는 자, 끼우시고요. 이거는 한 방향으로 밖에 안 됩니다. Forward reverse 다 됩니다. Forward, reverse. 이걸 끼실 때 뒤에서 넣으세요. 뒤에서 넣으시는 게 원칙이에요. 뒤에서 넣으셔서 관통하셔서 앞으로 오셔서 잡아 물고 들어가게끔. 이게 들어가죠. 이게 reverse로 reverse. 아시겠죠? 이렇게 쑤셔 넣으면은 안 됩니다. 뒤에서 넣는 거예요. 이거는 뒤에서 넣으시면은 0.7에서 1.2, 지금 이게 1.3이거든요. 빡빡하게 들어가는데 1.3까지 되는 것 같아요. Forward reverse. 요즘은 그 램 시리즈라든가 스트라이커 시리즈도 보면 그 와이어 드라이버는 따로 따로 쓰는 게 추세입니다, 요즘. 자, 이렇게 에어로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이거 하나 쓰시면 오래 쓰세요. 아니, 안 그러면은 그 컴프레셔 연결하셔 갖고 쓰셔도 돼요. 컴프레셔는 이런 치과용 컴프레셔에 Y자 하셔 갖고 연결하신 커플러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쓰시든가 하시대로 하세요. 오늘은 그 air drill holes 3M holes랑 ConMed에서 정형외과 reamer and drill 이랑 wire drill, 그 다음에 Surgical saw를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그 3M이나 림바텍 ConMed가 이런 방식을 씁니다. 그래서 air drill은 일단은 중요한 게 에어 질소를, 그렇죠. 이게 의료용 질소입니다. 검정색이. 그래서 이제 요 coupler가 이게 의료용이라서 이거를 나중에 이제 그 뭐냐, 그 컴프레셔에도 바로 연결하게끔 요 coupler를 개조해 드렸어요. 그래서 꼽으시면 됩니다. 바로 원터치로 꼽게 되어 있습니다. 꼽으세요. 꼽고 질소 돌리시고, 그래서 이 에어 호스도 오토클레이브 됩니다. 원래는 걱정하지 마세요. 이것도 된다, 원칙상 된다는 거는 알고 계시고. 자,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air drill입니다. 드릴이 이제 모드가 있어요. 여기 보면은 drilling 한 모드, 빨간색 해놨죠? Drilling 모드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깎는 모드, 뼈 깎을 때 쓰는 reamer 모드, high torque란 얘기죠. 스크루 박을 때 쓰는 스크루 모드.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서 이 뒤에 safe, forward, safe, reverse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3M 방식이죠. 그래서 이게 회사마다 또 이게 또 조금씩 틀려요. 그래서 끼우시고, 자, 그래서 이 안에 <laughs> 이걸 끼우시는 거죠. 이게 야콥스 척을 눌려서 끼우세요. 끼우시고 키척으로 돌리셔가서 여러 가지 drilling, pinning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reverse입니다. Reverse, forward, forward. 그 다음에 이건 그 다음에 reamer 기능, 그 다음에 drilling 기능. 각각 회전력이랑 다릅니다. 그래서 이런 air drill은 안에 보면은 오래 쓰시면 retaner라든가 이런 것도 다 세척해 주셔야 돼요. 다 요거 다 분해해서 청소하는데 한 3일 걸렸어요. 인건비도 안 나오겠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wire drill입니다. Wire drill 따로 쓰실 때 아주 좋아요. Safe, forward, safe는 가운데는 아무것도 안 돌린다는 거. Reverse. 자, 이거는 얇은 우리 와이어 꼽으실 때 쓰시기 아주 편합니다. 그래서 와이어 꼽으시고, 자, 꼽으시고 줄입니다. 그래서 와이어를 쑥 꼽으시고, 얇은 거 pinning 할 때는 이거 쓰시면 아주 좋아요. 꼽으시고 forward, safe. 그래서 얇은 것들 0.1mm 짜리, 나머지 그 굵은 건 이걸로 쓰셔야 되고, pinning 하실 때 쓰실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이렇게 물고 들어갑니다. 쓰시면 반자로도 돌고요. 자, 와이어들을 드리고요. 하나는 이제 sagittal saw입니다. 이 정도를 쓰셔야지 큰 bone을 자를 수 있어요. 우리가 micro sagittal bone은 조그만 거 손가락 요 정도 굵기 정도 외에는 그 이상 쓰시면은 이런 거를 쓰셔야 돼요. 그래서 요 blade야 뭐 미리수 작은 거부터 해갖고 큰 뼈 자를 때는 넓은 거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여기 자기에 맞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홈에 딱 끼우시고, 잠그세요. 잠그시면은 잠깁니다. 그래서 이거 각도 조절 되는 거 아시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얇은 거 마이크로, 이 정도는 마이크로 정도 쓰실 때 쓰시면 되고, 이거 종류는 여러 가지 있으니까 소모품이니까 몇 번 쓰시고 무뎌지면 사세요. 제가 3만원씩 공급해 드립니다. 새거. 그래서 쓰실 수가 있으세요. 자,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요 질소 탱크, 산소는 쓰지 마세요. 산소로 쓰시면은 안에 니들이나 이런 게 삭습니다. 질소나 아니면 에어 컴프를 쓰셔도 돼요. 그래서 컴프에 조금 이 컴프, 그러니까 뭐 치카용 컴프레셔 있고 있으신 분들은 요 커플러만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. 그 연결하신 방법은 이런 것들이요. 이렇게 연결해 드립니다. 그래서 컴프레셔 이거 선 하나 Y자 사셔갖고 쓰시면 질소 안 쓰셔도 이건 에어를 쓰시니까 에어를 쓰셔서도 쓰실 수가 있어요. 아시겠죠? 3종 세트입니다.